이 제품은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제품으로 수면 이어폰입니다. 잘 때 또는 휴식 때 사용하기 듣기 좋은 이어폰이고요. 그 이유는 이어폰의 하우징의 소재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눌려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귀 속에 넣어서 옆으로 돌아 누워도 귀가 아프지 않게 통증이 덜하도록 고안된 제품이고요. 이제 새로 나온 이 슬리퍼라는 제품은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소리를 내주기 때문에 장시간 음악을 감상을 해도 듣기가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어팁이 일체형으로 귀 속에서 이어팁이 뭐 빠지거나 그런 일이 따로 없고요. 그리고 이 사이즈가 직경이 일 점 일 센티미터, 일 점 일 센티미터로 시중에 나와 있는 커널형 이어폰의 이어팁의 어, S 사이즈, 가장 작은 사이즈에 속합니다. 사람에 따라서 귀 모양, 외이도 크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귀 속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서 주변 소리도 잘 차음이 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